물속에서도 안전하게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지키는 방수 수영용 가방 리뷰. 야외 활동 중에 소지품이 물에 젖어 당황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드라이백, 수영팩, 터치스크린, 야외 방수 카약 보관 가방이 그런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강력한 방수 기능으로 소지품을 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해주고 물속에서도 스마트폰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2리터와 5리터 두 가지 용량이 준비되어 있어 필요에 따라 적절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야외 활동에서 소지품 걱정을 덜어줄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이제 마음 놓고 모험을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이 기회를 잡아보세요. 대형 휴대폰이 물에 젖을까 걱정되시나요? 비 오는 날이나 수영장에서 특히나 휴대폰이 노출될 때 불안함이 생기곤 하죠. 그래서 저는 FONKEN 풀뷰 방수 케이스를 발견했습니다. 이 제품은 대형 휴대폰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크기를 자랑하고 투명한 디자인 덕분에 화면을 선명하게 볼 수 있어 정말 편리합니다. 무엇보다도 방수 기능이 탁월해 일상에서의 물 걱정을 덜어줍니다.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이제는 비가 오나 물놀이를 하든지 간에 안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FONKEN 풀뷰 방수 케이스로 소중한 휴대폰을 안전하게 보호해보세요. 스마트폰을 물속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 궁금하지 않으세요? 수영장이나 해변에서 소중한 순간을 놓치고 싶지 않지만 물에 젖을까 항상 걱정되셨죠? 다양한 스마트폰 기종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이제 그런 고민은 접어두세요. 방수 전화 케이스 유니버설 파우치 덕분에 걱정이 사라집니다. 이 제품은 아이폰과 삼성 6.7인치 이하 모델까지 완벽히 호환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사용해본 결과 수영장에서도 이 케이스 덕분에 걱정 없이 촬영할 수 있었어요. 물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완벽한 방수 기능 덕분에 소중한 순간들을 놓치지 않고 담아낼 수 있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이 방수 전화 케이스로 중요한 순간들을 안전하게 보호하세요.